이에요는 이다의 어간 뒤에 설명이나 의문의 뜻을 나타내는 종결어미 에요가 붙은 것입니다. 앞에 있는 이에요는 받침이 있는 낱말 뒤에 쓰입니다. 뒤에 있는 예요는 이에요의 줄임말입니다. 예요는 받침이 없는 말 뒤에 쓰입니다. 받침이 있는 말 뒤에는 이에요는 되지만 줄임말은 쓸 수 없습니다. 연필이에요, 가방이에요는 맞지만 연필예요, 가방예요는 쓸 수 없습니다. 받침이 없는 낱말 뒤에는 이에요의 줄임말 예요를 써야 합니다. 이것은 새예요, 모임승차예요, 숙제예요, 저예요, 그녀예요, 쌍둥이에요, 어디예요. 이름 뒤에 이에요는 재호이에요, 예린이 이에요가 줄어서 재호예요, 예린이 예요가 됩니다. 받침이 있는 이름은 예린이는 예린이가 예린이를처럼 예린이가 한 단어가 되는 것입니다. 예린이라는 모음으로 끝났기 때문에 이에요의 줄임말 예요를 씁니다.